아담 하와가 하나님과 더불어 살도록 그렇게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마귀가 와서 말이죠, 아담과 하와를 속여 선악과를 따먹게 하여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하고 결과적으로 사망이 오게 합니다. 마귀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고 이렇게 사망이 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3장 15절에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 여인이 장차 후손이 올 건데, 남자를 모르는 여인의 후손이 올 건데, 그 여인이 후손에 오게 되면 마귀를 박살내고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여실 것이라고 예언해 놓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 그대로 때가 돼서 남자를 모르는 여인의 후손 동정녀 마리아 속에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마귀를 멸하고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담에게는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 문제로 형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구원의 역사는 아벨로부터 흘러가게 돼 있었습니다. 아벨이 믿음의 사람이고 순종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아벨이 말이죠, 이 가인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자 하나님께서는요, 이 아벨 대신에 셋이란 아들을 주어 생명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 온 세상에 악이 퍼지게 되고 마귀가 말이죠, 노아 시대 때는요 너무 악이 관영을 해서 이건 심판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가 인류를 말이죠 깨어서 온 인류적으로 거국적으로 죄를 짓게 돼서 결국은 말이죠 물로 심판을 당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 물로 심판을 당하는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말이죠, 이 노아의 가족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를 통해서 생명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노아 가족을 통해서 인류가 퍼져나가는데 마귀는 이들을 말이죠 한꺼번에 모여서 바벨탑을 쌓게 하고 자기들의 이름을 자랑하며 하나님께 반기를 들게 합니다. 이에 하나님이 언어를 혼잡게 해서 흩어지게 합니다. 더 이상 모여 죄를 짓지 않게 합니다. 이어서 아브라함은 말이죠, 자녀를 낳지 못하자 하나님이 자녀에 대해서 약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마귀가 사라를 부추깁니다. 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당신에게 뭐 자녀를 준다고 약속했는데 당신 지금 거의 100세가 다 됐는데 아유 자녀가 뭐 있냐? 그러지 말고 내 첩 하갈이 있으니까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얻어라. 이렇게 말이죠, 마귀가 사라를 꼬드겨 가지고 이 사라가 말이죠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자기 첩 하갈로 인해서 약속의 자녀가 아닌 이스마엘을 낳게 합니다. 이스마엘이 태어나서 이스마엘이 오늘날의 이슬람의 이 중동의 조상입니다. 지금까지 이 기독교하고 정말 이 싸움으로 말이죠 대적관계에 있어서 세계가 문제가 많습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마엘이 태어났지만 그 가운데서 100세의 아브라함에게서 하나님께서 약속의 자녀 이삭을 주셔서 생명의 구원의 역사를 계속 이어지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요, 시간이 흐르면서 마귀가 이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의인 10명이 없어서 죄악으로 멸망당하게 됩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가요.
그러나 그 와중에서도 의인 이 롯의 가족을 하나님은 살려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 요셉을 잘 알 거예요. 요셉은요, 마귀가 말이죠, 형들의 시기로 말미암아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리게 됩니다. 여러분, 요셉이 이 마귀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리게 되지만 여러분 잘 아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노예로 팔려간 요셉이 장차 애굽을 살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살린 것을 성경 기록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7년 풍년이 지나서 7년 흉년이 오는데 그거를 말해서 헤쳐나갈 이 지혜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말이죠, 애굽의 국무총리로 삼게 해주셔서 이 7년 풍년 뒤에 오는 7년 가뭄 속에서 애굽뿐만 아니라 주위의 많은 사람을 요셉의 꿈대로 자기 가족을 살릴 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데 요셉을 사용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십시오. 마귀는 형들의 시기로 요셉을 애굽의 노예로 팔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도 역사하시니까 오히려 더 전화위복이 이루어서 요셉이 말이죠, 애굽의 총리가 되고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데 쓰임받는 믿음의 인물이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없이 살 때는 요셉처럼 말이죠, 노예로 팔리고 마귀의 종이 되고 이 세상에 말이야 아무리 열심히 살았다고 하더라도 마귀의 종이 돼가지고 건강도 빼앗고 사업도 빼앗기고 가정도 빼앗고 남는 게 없는 삶이었어요. 그렇게 말이죠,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지 마귀의 노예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요셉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네 온 사람을 살리는 데 쓰임받았듯이 저와 여러분도 여러분 아무리 노예 같은 생활 속에 있다고 하더라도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로 돌아온 사람들에게는요, 오히려 말이죠, 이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런 이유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괜히 신앙을 위해서 신앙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을 위해서 괜히 믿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우리가 쓰러지고 자빠지고 넘어지고 마귀의 시험을 당해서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서 예수를 보내주셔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께서 그 구렁에서 다시 일으켜 세우셔서 말이죠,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데 쓰임받는 인물로 만들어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요, 세상에 있어서 고생을 해봐야 고생한 사람을 이해를 하고 품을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말도 산전수전 후중도 막 겪은 할머니 할아버지 인생 넉넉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문제를 갖고 와도 말이죠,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래 그럴 수가 있어. 그러나 지나고 나면 다 좋은 일이 있어. 걱정하지 말게. 젊은이 힘을 얻게. 여러분, 이렇게 인생에 연륜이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는 이렇게 믿음의 여유를 갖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비록 우리가 인생에 실패한 것 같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역경도 일어나고 나중에는요 사람을 살리는 데 쓰임받는 믿음의 인물이 되었을 때는요, 어렵고 힘든 사람을 잘 이해하고 그들에게 생명의 지혜로 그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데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 내가 말이죠, 비록 서울역에서 어느 곳에서 정말 형편없고 남들이 보기에 손가락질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았다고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때 바로 예수 믿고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마귀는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지 모르지만, 다 빼앗아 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인생의 밑바닥에 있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고 힘주시고 마침내 말이죠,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 얻는 일에 쓰임받는 믿음의 위대한 인물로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전락해서 고통을 겪습니다. 여러분, 요셉을 통해서 애굽을 구한 민족인데 이제는 학대를 받는 민족이 됩니다. 마귀는요, 처음에는 좋게 보이나 끝은 멸망으로 끌고 가는 아주 전략에 능통한 존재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이 말이죠, 요셉으로 말미암아 애굽을 구원한 민족인데 처음은 좋았는데 나중은요 노예로 전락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은 더 이상 이들의 고통을 볼 수가 없어서 모세로 하여금 출애굽을 시켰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출애굽 과정에서 마귀는 10명의 가나안 정탐꾼들의 믿음 없는 보고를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낙담케 합니다. 그걸로 끝나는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여호수아 갈렙의 믿음을 보고 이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요, 우리가 사람과 더불어 살다 보면 다 안 되고 힘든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믿음의 사람이 한두 사람이 있으면 소망을 갖고 다시 말이죠, 무슨 일 어려움 속에서도 일어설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10명의 정탐꾼이 말이죠, 우리는 약속의 땅 가나안 도대체 들어갈 수 없고 우리는 메뚜기 같은 그런 민족이라고 마귀의 게임에 빠져서 이렇게 믿음 없는 보고를 하지만 천만의 말씀, 하나님은요, 여호수아 갈렙의 믿음을 보고 그들에게 다시 용기를 일으켜 세우시고 가나안 땅으로 진군하게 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귀는 가나안 땅 정복 시 아간의 불순종으로 작은 성 아이성에서 패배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 아이성도 정복하게 하여 가나안 정복을 이어가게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는 또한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 후 죄를 짓게 하여 이웃나라의 지배를 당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은요, 사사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해 주셨습니다. 또한 마귀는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짓게 만듭니다. 그 결과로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는 다 각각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남유다는 바벨론에 잡혀가게 됩니다. 죄의 결과는 노예입니다. 포로생활입니다. 마귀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죄를 지어서 북이스라엘은 아시리아에, 남유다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러나 그걸로 끝나는 것 같죠? 천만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남유다를 택해서 바벨론 포로생활 70년 만에 고국으로 다시 돌아오게 한다는 사실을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구약에서 보면 마귀가 저질러 놓은 멸망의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요, 그 가운데서도 생명의 구원의 역사를 계속 이어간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때가 돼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요, 마귀의 역사로 죄와 그로 인한 문제로 가득한 세상 속에 오셔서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귀는 가는 곳마다 질병을 가져다 주었지만 예수님은요, 가는 곳마다 모든 질병을 치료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불안을 가져다 주었지만 예수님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를 가져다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화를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지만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의 유혹으로 삶의 의미가 없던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삶의 의미를 가르쳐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런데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의 역사로 죽어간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다시 살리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로 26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죽은 지 4일이나 지난 나사로 앞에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말씀하면서 마귀의 역사로 죽은 나사로를 4일이나 지나서 말씀 한마디에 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마귀는 멸망입니다. 마귀 편에 드는 사람은 멸망이에요. 죄로 말미암아. 그러나 예수님 편에 드는 사람은 죽은 자도 육신적으로 죽은 자도 다시 살아나고 영생을 얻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귀의 역사로 죄에 종노타는 사람들을 예수님은 자유케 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의 자녀가 된 사람들을 하나님은요, 예수님을 믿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의 역사로 영원한 형벌에 처한 우리들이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길, 영생의 길을 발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는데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의 역사로 지옥 같은 이 세상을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천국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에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의 역사로 가난해서 거할 집도 마땅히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천국에 그들을 위해서 영원히 거할 집을 예비해 놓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5장 1절에 보니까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한 마귀의 역사로 가난하게 살던 사람들을 하나님은 나누어주고 꾸어주는 삶을 살게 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고린도후서 9장 8절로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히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요, 지금까지 들은 말씀을 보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마귀는요, 이 세상에 와서 사람으로 하여금 말이야 죄를 짓게 하고 멸망의 구렁텅이로 몰아놓은 것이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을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 편에 선 사람들은요, 이 마귀가 일으킨 문제, 저주와 죽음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따라가면서 모든 저주를 피하고 축복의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을 듣고 나서 우리가 어떠한 판단을 해야 마땅하겠습니까? 여러분, 멸망의 길을 택해야 됩니까? 아니면 예수 믿고 하나님 편에 서서 생명의 길을 걸어가야 하겠습니까? 결과는 너무나 당연하지 않습니까? 여기 마태복음 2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은요, 들에 나가도 밭에 나가도 이 떡반죽 그릇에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가득 담겨져 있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마지막으로 여기 이 신명기 28장 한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1절 이해해 보니까 네가 네 하나님 야훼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하나님 야훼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르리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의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요, 같은 여기 신명기 28장 15절 이하에 보면 오늘 지금 말씀한 그대로입니다. 나가도 저주를 받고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에도 저주를 받고 들에 가도 나가도 저주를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요, 마귀가 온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 오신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히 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경은요, 멸망과 생명을 이야기하지 중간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중간은 없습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축복과 생명의 역사가 가득 찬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나이다. 오늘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을 배경으로 해서 멸망이냐 생명이냐 중간은 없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말씀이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에게 그대로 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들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남과 북이 복음 안에서 통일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북한에서 지하에서 신앙생활하는 이들을 통해서 북한이 복음화될 수 있도록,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앞으로 국정 5년을 하나님께서 지혜와 판단에 은혜 주셔서 정말 이 나라를 발전시킬 수 있도록 잘 운영해 나가시도록 축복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이 서울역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해서 싸우고 술 먹는 문화가 사라지게 하고 전염병이 떠나가고 가뭄도 해결되고 또 여러분의 개인적인 여러 가지 문제를 놓고 또 우크라이나 전쟁도 속히 멈춰질 수 있도록, 자, 우리 주여 일청하시로 뜨겁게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이 자리에 모든 분들에게 그대로 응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남과 북 복음에서 통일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북한에서 지하에서 신앙생활하들을 지켜주셔서 아버지 저들로 말미암아 북한이 복음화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남과 북이 복음 안에서 먼저 통일되게 도와주셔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방면으로 통일이 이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에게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앞으로 국정 5년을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판단력, 용기를 가지고 아버지 국민들을 위해서 선한 정치를 펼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서울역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서 싸우고 술 먹는 문화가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전염병이 이 나라에서 온 세계에서 속히 떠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 전쟁도 속히 멈춰지게 도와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믿음의 식구들 머리머리마다 안수하여 주셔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귀신의 세력이 떠나게 도와주시고 병든 몸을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편에 들어와서 축복의 길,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예배 아버지 하나님의 감사해서 예물 드린 손길 위에도 30배, 60배, 100배 차고 넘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축도합니다. 교신하고.